안녕하세요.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. 2025년 11월 19일 맑고 깨끗한 계곡이 앞에 있습니다. 물은 아주 시원하게 많은 양이 흐르고 있지요. 또한 계곡 앞에는 예쁜 소나무들이 정경을 이루고 있습니다. 그러한 곳, 나 홀로 있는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소재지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에 위치해 있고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대지로 496제곱미터 150평이지요. 건평은 153.49제곱미터로 46평입니다. 1층과 2층으로 준비되어 있지요. 계곡에는 떡바위도 많고 이렇게 맑고 깨끗한 계곡물, 나 혼자 쓰는 계곡물이 있습니다. 위로는 그냥 산들이지요. 다른 주택이 없어요. 내 앞에 펼쳐져 있는 크고 많은 양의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여기는 나 홀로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나만의 수영장이지요. 그렇다고 첩첩산중이냐? 그렇진 않습니다. 2차선에서 조금만 올라오면 이렇게 조용하고 한적하며 나만의 계곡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집 앞으로는 조용하고 깨끗합니다. 떡바위도 잘 자리 잡고 있고 물은 상당히 많은 양이 흐르고 있습니다. 또한 조금만 올라가면 집 앞으로 산책로도 준비되어 있고 또한 아무도 없어요. 그렇다고 2차선에서 많이 들어오느냐? 그렇지도 않습니다. 2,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렇다고 마을하고 많이 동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요. 첩첩산중이 아니라는 뜻입니다. 산책로입니다. 집 앞에 펼쳐 있는 산책로지요. 집에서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고요. 다시 산책로 타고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. 들어오는 길 확실하고 주변은 저 멀리 띄엄띄엄 다른 이웃들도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나 혼자만의 시간을 방해받지 않고 시끄럽지도 않고 조용합니다. 물론 새소리, 물소리는 아름다운 화합을 이루지요. 들어오는 진입로입니다. 20~30m 정도 이렇게 일반 길입니다. 그래도 도로 꼬짐 없이 잘 되어 있어요. 건축물은 철근 콘크리트 주택으로 46평입니다. 1층은 21평, 창고처럼 쓰실 수 있고요. 2층에는 24.6평, 25평에 해당합니다. 방 2개, 욕실 2개.
옆에 토지에도 건축물을 올리려다가 포기하신 것 같아요. 1층을 그냥 창고로 쓰셔도 되지만 그냥 주택으로 다시 만들어서 쓰셔도 됩니다. 기초도 잘 되어 있고 꽤 넓은 공간이지요. 주차장으로 쓰기에는 맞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저 앞에 주택을 또 지으려다가 포기하셨어요. 꽤 예쁜 집 지으려고 하셨던 것 같은데 물론 이 땅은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. 정말 휴양림에 온 것 같아요. 조용하고 한적하고 식수는 지하수이며 난방은 기름보일러입니다. 2012년에 완공했고요. 주택은 방향은 북서향입니다. 디딤돌도 잘 해놓으셨고 파쇄석을 깔아놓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. 오시면 조금 손은 보셔야 하겠지만 안전을 위해서 현관문도 두 개로 준비되어 있어요. 조금 덜 추우려고. 여기가 산속이다 보니까 조금 더 온도가 내려가 있거든요. 여름엔 시원하겠지만 겨울엔 집 밖은 좀 썰렁할 듯 합니다. 펫치카 준비되어 있고요. 경관을 그대로 즐길 수 있도록 베란다 창은 아주 큼직하게 잘 뺐어요. 베란다에서 바라보던 모습은 병풍에 그려진 멋있는 소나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산야가 얼마나 예쁜지, 소나무도 얼마나 푸르르고 아름다운지 자연이 그대로 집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주방과 욕실, 그리고 안방과 두 번째 방, 들어오는 현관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현관 앞에 이렇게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요. 여기는 중문 대신 현관이 두 개예요. 그리고 겨울에 따뜻하게 펫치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안전하게 벽돌로 잘 마감했고 데크 문을 통해서, 거실문을 통해서만 데크로 나갈 수 있습니다. 밖에서 데크로 들어올 수는 없지요. 데크에서 바라보는 경관도 아주 빼어나다고 해야 되는지 정말 멋있습니다. 그리고 정말 조용하고 아름다워요. 산새소리, 물소리, 화합을 정말 이루는데 너무 정신없을 것 같아서 소리를 껐습니다. 주방입니다. 위에 상하부장 싱크대 깔끔해서 그대로 쓰셔도 될 듯 합니다. 안쪽으로 보일러실 있고요. 주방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불편하진 않게 해놓으셨어요. 하이라이트 2구짜리 준비되어 있고요. 안쪽으로는 보일러실입니다. 주변 사람들의 간섭을 싫어하시거나 나 혼자 조용히 있는 걸 좋아하시거나 또한 자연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좋을 듯 합니다. 펜션으로 별장으로 너무 좋지만 조용히 살기에는 주거 환경으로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욕실입니다. 거실의 욕실이지요. 크게 잘 뺐어요. 욕실에는 세탁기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. 다용도실이 없다 보니까 거실에 욕실에 이렇게 세탁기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입니다. 창문 높이 적당하고요. 그리고 결로현상 없고 곰팡이 쓴 곳 없습니다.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에 위치해 있는 주택으로 나홀로인 주택입니다. 자연인처럼 조용히 살 수 있는 주택이지요. 2차선에서 2, 3분이면 가능하고요. 주변에는 조용합니다. 두 번째 방이에요. 여기도 제법 넓고 큼지막하게 잘 짜여진 방입니다. 붙박이는 없습니다. 우드 마감으로 잘 마무리되어 있어서 질리지도 않고 그렇다고 방들까지 다 우드로 마감하진 않았어요. 집안의 구조를 다시 보면 들어오는 현관, 그리고 거실과 주방, 욕실, 안방, 작은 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연인처럼 살고 싶어서 나만의 계곡에 발 담그기에도 너무나도 좋은 계곡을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. 또한 살림이 얼마나 예쁜지 나와보시면 정말 숨이 쉬어지는 것 같아요. 공기는 얼마나 맑고 깨끗한지 가슴이 뻥 뚫린 것 같습니다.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